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저녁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정말 우리 자유진영에는 기쁜 소식입니다. 자, 씨씨피 바이러스, China Communist Party 바이러스, 중국 공산당 바이러스의 기원을 아주 명쾌하게 밝혀지는 논문이 에, 발표됐고요. 그 논문 전문을 제가 다운받아서 여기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뭐 영문이라 가지고 길기 때문에 제가 이걸 보여드리진 않고요. 그냥 한국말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국 시진핑 이제 이 그림에 나온 것처럼 무릎 꿇고 빌어야 되고요. 전 세계 사람들 죽은 사람 돈 다 물어줘야 됩니다. 이제 이게 들킨 거예요. 확실하게 논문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전 세계 어떤 나라도 더 이상 씨씨피 바이러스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중국 공산당이 일부러 만든 거고요. 전 세계를 생물학 공격을 한 거고요. 이것은 중국 공산당이 백 퍼센트 물어내야 됩니다. 자, 그 내용이 논문이 발표됐습니다. 자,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중국 공산당이 미국을 엎어라. 유에스에이, 미국을 엎어라. 자, 그러기 위해서 씨씨피 바이러스를 만들어냈는데요. 자, 히든 카드가 있습니다. 예, 옌 리멍 교수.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염여몽입니다. 염자는 마을 염자고요. 예, 마을 염자. 이 문문자 밑에 절구구자가 들어가 있는 예, 마을 예, 염자고요. 아름 고을 여자고, 고려할 때 여자, 고려 여자고요. 몽자는 꿈몽자입니다. 이 여자 교수가 모든 내용을 백 퍼센트 파악하고 그 모든 증거를 가지고 미국으로 사월 이십칠일 날 망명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다 아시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사월 삼십일 날 난 확실한 근거를 갖고 있다. 곧 발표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것이 이제 논문으로 나왔습니다. 자, 근데 옌리멍 교수 혼자 한 게 아니에요. 그 동료 과학자 세 명이 동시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 공동 논문이죠. 제일 저자는 당연히 옌리멍 예, 교수입니다. 자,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 긴 거를 번역해서 정리를 했어요. 짧게. 자, 사월 달에 미국으로 망명한 홍콩대학교 바이러스 전문가 옌리멍 교수. 여러분 다 아시죠? 예. 자, 오늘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 오늘 그가 첫 번째 논문을 작성해가지고요. 뭐 그냥 트위터에 뿌려버렸습니다. 전 세계 누구나 다 읽어봐라고 뿌려버렸어요. 그냥 얼마나 자신 만만하면 그냥 뿌려버리겠습니다. 과학 잡지에 실지도 않고 바로 그냥 뿌려버렸어요. 트위터에 싹 뿌려가지고 전 세계인들이 누구나 다 읽어보고 내 말이 맞나 틀리나 판단해라 이렇게 뿌린 겁니다. 자, 코비드 십구 우한 폐렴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만들어졌다. 이런 제목입니다. 자, 여기에 네 명이 만, 이, 이, 그 네 명의 교수가 에, 이 논문을 썼는데요. 제일 교수, 제일 저자는 옌리멍, 엠디, 닥터, 의사입니다. 메디컬 닥터. 의사이면서 피에이치디, 그냥 과학 박사죠. 두 번째 제이 저자는 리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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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캉, 피에이치디. 이 사람은 그냥 어, 생, 저, 생리학 박사죠. 그 다음에 찌어관, 이거는 이, 이 사람도 생리학 박사죠. 그 다음에 제사 저자도 산창 후, 이 사람도 피에이치디, 생리학 박사입니다. 이 네 명의 박사가, 물론 제일 저자는 예니멍 의사이면서 박사인 이 사람이 쓴 거고요. 네 명이 공동으로 이제 이 논문을 썼습니다. 그 논문은 어마어마하게 길고 이, 이, 이 논문이에요. 이 전문을 제가 다운받아서 피, 예, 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다 읽어보고 제가 간단하게 요약했습니다. 아주 그냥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읽는 데만 도 한 시간 이상 걸릴 거니까. 자, 그래서 이 옌리멍 박사와 어, 세 명의 부연구자들이, 즉 네 명의 연구자가 공동으로 저술한 이번 논문. 그래서 이, 이 씨씨피 바이러스, 중국 공산당 바이러스, 우한 폐렴 바이러스의 유전, 유전자 서열, 염기 서열 구조와 의학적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자, 우한 바이러스, 씨씨피 바이러스죠. 예, 중국 폐병, 저는 폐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정식 명칭이 사스, 예, 코브 다시 투입니다. Severe Acute Respiratory Syndrome, 예, 코로나 바이러스 제이 번. 이게 이제 우한 폐렴의 정식 이 바이러스 명칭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인공으로 제작했다. 누가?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중국 공산당이 만들었다는 걸 증명한 겁니다. 확실하게 증명을 했어요. 자, 옌리멍 박사가 이 논문은 에, 발표 당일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오늘 발표했어요. 딱 발표하자마자 일만여 건의 리트윗이 발생했어요. 리트윗이 뭡니까? 딴 사람한테 막 뿌리고 알려주고 난리 난 거죠. 전 세계 각국의 폭발적인 응원의 댓글, 댓글, 응원 댓글. 야, 연, 옌리멍 박사님 대단해요. 진짜 이거 보니까 확실히 중국 공산당에 맞는 거 맞, 맞는 거 맞네요. 이런 폭발적인 응원 댓글이 막 난리가 났어요. 자, 트럼프 대통령의 눈의 역할을 하고 있는 미국 백악관, 백악관의 피터 나바로 정책국장도 큰 관심을 보이고, 야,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응원을 했습니다. 자, 이 논문에는 우한 바이러스, 중국 폐병, 에, 사스, 사스, <laughs> 어디 갔어요? 예, 사스, Severe Acute Respiratory Syndrome 코로나 바이러스 투의 원본은 중국 절강성의 주산섬, 주산섬, 쩌우산도입니다. 쩌우산도 박쥐에 기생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그 바이러스 명칭이 뭡니까? 지씨 사십오, 지엑스씨 이십일 과 유전자 염기서열이 구십오 퍼센트 똑같습니다. 뭐 중국 공산당이 발표한 건 맞아요. 자, 이거는 그냥 어, 쩌우산 섬에 있는 어, 저기 바이러스다, 그 박쥐 바이러스다 얘기했는데 아닙니다. 오 퍼센트가 달라요. 오 퍼센트가. 오 퍼센트를 누가 했다? 중국 공산당이 저작한 거, 조작한 거죠. 자, 이미 옌리멍 박사는 중국 인민해방군 실험실이 연루돼 있다고 폭로했는데 이 논문에는 중국 공산당 중공 육군 제삼 군의대학 난징연구소가 이천십오 년 짜오산도의 박쥐 기생 코로나 바이러스를 분리하는 데 성공했다고 막 전 세계 논문에 다 발표했던 거 자기들이 발표했으니까 아는 거죠. 그것도 자기 내 나라가 아니라 해외 그 논문에 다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건 감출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 바이러스를 분리해가지고 이 배양해서 성공했다 이렇게 발표했죠. 또한 이천십팔 년에 유전자 서열을 자랑스럽게 우리가 그 박쥐 바이러스를 분리해가지고 예, 이 유전자 염기 서열을 다 해독했다 이렇게 발표한 겁니다. 자, 이 논문에서는 이 바이러스가 실험실에서 제조된 부분에 대해서 우한 바이러스의 수용체 결합 부위 알비엠이라 그러죠. 이것이 쩌우산도 바이러스와, 바이러스와 다르다는 걸 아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보여드리는데 스파이크라고 있죠. 스파이크. 바이러스의 손 부분이죠. 이 인체 세포에 달라붙어서 안으로 쑥 들어가는 그 손. 어, 그게 스파이크인데, 자, 그것이 바로 이 다르게 생겼다는 거예요. 이, 이 쩌우산도에 사는 그 싸, 저기 뭐야, 그 박쥐 바이러스하고 전혀 다르다는 거죠. 손이 다르게 생겼어요. 자, 자, 그리고 이천삼 년 대유행했던 사스와 유사하다는 점을 아주 명확하게 규명했습니다. 분명히 쩌우산도에 사는 박쥐 바이러스가 맞은데 그 스파이크, 그 뾰족뾰족한 그 침은 전혀 다르게 생겼어요. 갑자기 그 침만, 안쪽은 다 똑같은데 침만 그야말로 지난번에 대유행했던 이천삼 년도에 유행했던 그 이 뭡니까 사스 바이러스의 스파이크하고 똑같이 생긴 거예요. 그걸 정확하게 이 양반, 이 양반이 규명한 겁니다. 규명한 겁니다. 중국 공산당이 주장하는 쩌우산도, 주산도 섬의 바이러스와는 이 결합체, 결합 부위, 즉 스파이크. 자, 이거 뭐 스파이크라는 게 잘 안 보이시, 뭔지 모르시겠죠? 아는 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자, 스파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는 게 제일 낫죠, 여러분. <laughs> 여기에서 있잖아요. 예.
코비드 십구 치면 나옵니다. 예, 코비드 십구 바이러스 딱 나옵니다. 여기 예, 이미지를 딱 보면요. 자, 여기 나오네요. 아, 여기 잘 나오네. 여기, 여기 잘 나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예, 요거를 제가 예, 보기 쉽게 여기다 하나 붙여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죠, 여러분. 예, 여기, 여기, 여기다 보실까요? 예, 여기다가 붙여 볼게요. 자, 들어왔어요. 자, 이게 이제 씨씨피 바이러스 코비드 십구인데 그 안쪽은 똑같이 생겼는데 이 스파이크, 이 침이죠, 침. 요게, 요게 발이죠. 발이기도 하고 손이기도 하고 침이기도 한데 이 인체 세포에 들어와 가지고 얘가 요 톡 튀어나온 이 돌기가 인체 세포를 뚫고 쑥 들어오는 겁니다. 이 스파이크인데 요 부위가 사스하고 똑같아요. 그 박쥐 바이러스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그래서 조작했다는 겁니다. 예. 자, 아무리 상관이 없는 사스 바이러스와 유사하다는 것은 인위적 조작을 했을 가능성이 너무나 높아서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실험실에서 합성했, 합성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된다. 자, 멍리안 박사가 말했던 거 여러분 아시죠? 황소의 노래머리, 몸은 황소인데 <laughs> 대구박은 노루 대구박이 달렸어요. 그리고 귀는 토끼귀가 달렸어요. 손은 원숭이 손이 달렸어요. 이게 자연 발생이 가능하냐? 이런 질문에 중국 공산당이 답을 못했습니다. 못하죠. 당연히 할 수가 없는 거죠. 거짓말을 아무리 일삼아도 이건 거짓말을 못하죠. 자, 실제 우한바이러스 연구소의 시정리 박사라는 그 여자분, 여자 아시죠? 그 양반이 이천팔 년도에 사스 바이러스의 수용체, 즉 스파이크 그거를 결합 부위에 다양한 박쥐 바이러스와 결합시켜서 교체한 것을 자랑스럽게 세계적 과학 잡지 네이처에 실었던 건 다 알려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는 이미 이 짓을 많이 했던 거예요. 그리고 자랑스럽게 이걸 막 그냥 세계 논문에 싣고 그랬어요. 그뿐만 아니라 중국 육군 군의 학교죠. 우리나라 말하면 군의학교인데 군의 대학에서도 이 짓을 해가지고 막 세계 논문에 실었어요. 우리 육군, 우리 중국 공산당 육군 그 군의학교에서도 이 정도 할 수 있다. 이런 자랑을 막 했던 겁니다. 자, 자랑스럽게 게재했는데 이천십오 년도에도 야생박쥐 바이러스를 유전자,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재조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재조합을 해서 그냥 강력한 독성이 있는 바이러스로 우리가 바꿀 수 있다. 생물학 무기를 쓸 수 있다. 이런 자랑질을 했고요. 그래서 그 바이러스 이름을 키메라, 이 바이러스는 키메라다. 우리가 만든 거다. 이렇게 자랑을 했어요. 그거를 세계적인 의학 잡지에다 실었으니까 우리가 알죠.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이 바이러스를 새로 만들었다고 자랑질을 했던 겁니다.
얘들이 근거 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고도로 연습되고 준비된 기술을 이번에 씨씨피 바이러스, 중국 폐병, 우한 폐렴 바이러스 같은 방식으로 적용해서 교체했다는 확실한 근거를 제시한 논문입니다. 이게. 자, 추가로 옌리멍 박사의 연구팀은 실험실에서 저들이 결합 부위, 아까 말씀드린 스파이크 있죠. 톡 튀어나온 이 손, 손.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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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톡 튀어나와 있는 뾰족뾰족한 돌기죠. 이게 스파이크고 이게 결합 부분입니다. 예. 요거를, 예, 요거를, 예, 이 흔적을 없애기 위해서, 자, 이렇게, 예, 요 유전자 조작을 통해 가지고 이 스파이크를 새로 만들면은 그 조금씩 이 쓰레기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쓰레기 같은 것들, 이런 거를 싹 제거했다는, 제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흔적을 없애기 위해서 잔유물 또는 변경 추가했다는 것까지 밝혀냈습니다. 자, 흔적을 지우려다가 오히려 중국 공산당 우한연구소의 덜미를 잡혀버렸습니다. 자, 자, another, another evidence, 또 다른 증거입니다. 자, 씨씨피 바이러스에는 여타 코로나 바이러스에는 전혀 없는 purine cleavage site가 있어서, 예, 퓨린 뭐 분열 그 부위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요게 있어가지고 감염력을 증, 증가시킵니다. 즉, 이 그야말로 에이즈의 치명력과 사스의 전파력을 결합했는데, 그래서 아주 감염력과 치명력을 높였는데, 이 부위에 희귀한 유전자 코드, 여기 보세요. 씨지지, 씨지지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거 여러분 무엇인지 아시, 아, 아시겠어요? 그 사일오 총선 때 바코드를 분석해 보니까 뭐가, 뭐가 나왔습니까? 예, Follow the Party, 중국 공산당을 따르라, 이런 바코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게 비밀이 나오잖아요. 얘들도 이 유전자 조작을 하면서 씨지지, 씨지지를 넣었어요. 근데 이거는 새로운 바이러스를 조작할 때 지표 물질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응된 세포를 분석할 때 요게 있나 없나를 보고, 아, 이 바이러스가 효과가 있나 없나를 보는 거예요. 요게, 요게 들어가 있다는 거는 백 퍼센트 뭡니까? 절대로 인공 바이러스가 아니라는, 자연 바이러스가 아니라는 거죠. 예, 이건 인공 바이러스라는 거는 지표를 넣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밝혀진 겁니다. 자, 씨지지, 씨지지. 이 희귀 코드는 그야말로 사일오 총선에 이 개표 조작할 때 Follow the Party가 나오, Follow the Party가 나오지 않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희귀한 코드는 실험실에서 세포를 배양하고 동물의 임성, 임상 실험을 진행할 때 그 감염원이 자기들이 만든 바이러스인지 아닌지를 쉽게 추적하기 위해서 예, 만든 관리 코드입니다. 일종의. 그러니까 인간이 자기들이 만들었다, 만들었다는 걸 증명하는 하나의 관리 코드인데 그것이 이번에 밝혀진 겁니다. 자, 그래서 끝난 거예요.
자, 끝났습니다. 자, 여기 한번 읽어보세요. 예, genome이죠, genome. 게놈이라고 우리는 얘기하는데 지놈, 유전자입니다. Genome of the template virus 지씨 사십오 or relatives. 자, 저우산 바이러스, 저우산 박쥐 바이러스와 또는 그 친척들, 예, 그 유사한 것들에 의해서, 자, 이것이 바로 이 중국 공산당이 만든 이 바이러스라는 것을 그림으로 그려냈어요. 그 그림을 그려낸 걸 제가 예, 카톡에서 안 갖고 왔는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있네요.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어디 갔나? 아, 여기 있네. 자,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냈어요. 아예 그림으로 딱 그려냈어요. 자, 이거는 이 저우산 바이러스를 중국 공산당 이 만들어낸 거야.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려냈습니다. 정확하게 요 바이러스를 갖고 와서 저쪽에 있는 거를 갖다 붙여가지고 요렇게 만들었다는 걸 다 도식화했습니다. 도식화. 이 도식화를 통해서 뭘 만들 수 있냐면요. 그야말로 저우산 바이러스를 배양해서 요렇게 지금 씨씨피 바이러스, 우한 폐렴 바이러스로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겁니다. 즉 뭐냐? 저우산 바이러스 한 마리만 딱 있으면요. 옛날에 사스 바이러스 이런 거 다 세계 그 실험실 다 있죠. 그죠? 조작해서 우한 폐렴 바이러스를 즉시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옌리몬 박사와 그 연구팀이 백팔십 일, 예, 삼육십팔, 육 개월이면은 똑같은 예, 우한 폐렴 바이러스를 내가 만들 수 있다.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다 증명한 겁니다. 자, 나 아니라 누구라도 바이러스 연구소에 있는 사람 같으면 이, 일하면은 지금 흔해 빠진 게 지금 우한 폐렴 바이러스 아닙니까? 그지? 그죠? 그걸 가지고 조작을 하게 되면 육 개월 만에 똑같은 우한 폐렴 바이러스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이 도식화한 거예요. 이제 끝난 겁니다. 완벽하게 증명이 끝나버렸어요. 자, 그래서 연, 옌리몽 박사 연구팀이 결론입니다. 자, 주산도 바이러스, 저우산 박쥐 바이러스가 자연적으로 이 진화가 돼가지고 이 씨씨피 바이러스, 즉 우한 폐렴 바이러스가 될 수는 절대 없다는 거죠. 자, 기본이 뭡니까, 여러분? 기본이 뭐냐면은 이 동물에게 걸리는 병은 사람에게 전파가 안 됩니다. 그런데 가끔은 동물에도 걸리고 사람에게도 걸리는 병이 있어요. 그걸 우리는 인수공통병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거예요. 이 뭡니까, 저기 이 개한테 걸리는 광견병 있죠. 광견병. 광견병은 이 개가 있는 병이 아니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여우라든지 늑대라든지, 예, 무슨 오소리나 이런 야생 이 동물이 고양이나 개랑 싸우다가 서로 물을, 물면서 그 이빨에 있던 독이 바이러스가 동물 체내로 들어옵니다. 그랬다가 그 동물이 사람, 저, 그 개가 사람을 물면 그 이 뭡니까 그 광견병이 걸리는데, 이런 특이한 병이 인수공통병이에요. 나머지 병은 동물한테 걸리는 병은 절대로 사람한테 안 걸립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이 인수공통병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병은요, 동물이 갖고 있어도 사람한테 안 걸려요. 그런데 저우산도에 있는 박쥐 바이러스가 사람한테 절대 안 걸리는 건데, 이거를 중국 공산당이 이 사람한테 걸리는 사스 바이러스의 스파이크를 떼다가 붙여가지고 사람한테 전파시켜서 엄청난 사람이 희생당하게 만든 그런 바이러스를 만들었다는 걸 증명한 겁니다. 확실한 증명입니다. 자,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 대한, 그래서 이 확실한 증거가 나왔어요. 이제 확실한 증거가 나왔기 때문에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 대한 국제사회가 독자적이고 독립적인 조사를 할 수 있는 근거가 이제 확실하게 만들어진 겁니다. 중국이 아니라고 빡빡 우겼는데 이제 근거가 만들어졌어요. 자, 중국 공산당, 그럼 니들 이 논문이 뭐가 틀린지 지적해봐. 지적 못하죠. 그러면 이제 독자적으로 독립적으로 전 세계가 조사를 해가지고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만들어서 전 세계에 다 감염시키고 그야말로 미국을 공격했다면은 돈 다 물어내야 되는 겁니다. 이제 끝났어요. 이미 확인된 겁니다. 예, 저 중국 공산당이 우기했지만은 우겨봐야 이미 확인된 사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우길 수가 없다. 자, 미 육군의 에, 바이러스 슈퍼바이저인 닥터 셴 린이라는 그 교수도 뭐라 했냐면, 자, 우한 바이러스의 기원에 관한 체계적이고 아주 완벽한 최초의 보고서, 보, 이건 보고서다. 그리고 이 논문을 반박할 어떤 의학적인 과학적인 근거가 없다. 그래서 이 논문을 근거로 씨씨피 바이러스는 백팔십이, 백팔십 일이면 육 개월이면은 백 퍼센트 제거가 가능하다. 그리고 어떤 이 학자도 이 논문을 보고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 자, 끝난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보고서를 가지고 국제사회는 중국 공산당에게 독자적인 예, 조사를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시진핑 전 세계에 무릎 꿇고 전 세계 죽은 사람에 대해서 또 고생한 사람에 대해서 사, 전 세계 산업이 지금 초토화된 거에 대해서 물어줘야 됩니다. 아마 중국 공산당이 예, 중국 전체를 팔아도 예, 못 갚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공산당 나가야죠.
공산당 없어져야 돼요. 중국, 자, 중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고 최소한의 보상은 하고 이렇게 끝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백이십 년 전에 청나라가 망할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여덟 개 나라에 돈을 다 물어줬죠. 다는 못 물어주고 일부 물어줬죠. 지금 똑같이 백이십 년 전 경자년이나 지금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나 중국이 전 세계에 돈 물어줄 일만 남았다. 중국에서 망명한 이 옌리몽 교수는 완전 중국 사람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바다만 건너고 있는 천진, 텐진 사람이고요. 거기에서 공부를 잘해가지고 이 의사가 되고 또 박사가 된 다음에 홍콩 대학의 이 바이러스 연구 교수로 가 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진실을 얘기하니까 중국 공산당이 이 그야말로 깜빵에 쳐가두겠다라니까 사월 달에 이름을 바꿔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미국으로 망명, 망명한 사람 아닙니까? 자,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반갑고 기쁜 소식인데요. 중국 공산당 이 바이러스를 제조해서 유포했다는 확실한 근거와 정황이 철저하게 드러났고요. 이 논문을 뒤집을 어떤 이론도 누구도 제시할 수 없습니다. 이 중국 공산당이 철저하게 돈을 물어내야 되는 시기가 왔다. 물론 이미 인도라든지 여러 나라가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만은 그 손해배상을 합법화시켜주고 정당화시켜줄 수 있는 완벽한 과학적인 근거를 옌리몽 박사와 세 명의 박사, 즉 총 네 명의 박사가 공동 집필로 연구한 논문을 오늘 확보했고, 제가 오늘 발표해서 오늘, 오늘 발표했는데 벌써 뭐 수만 명의 사람이 벌써 리트윗을 했고요. 예, 수만 명의 사람들이 막 이 후원, 지지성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제 이제 중국 공산당은 씨씨피 바이러스를 퍼뜨렸다는 그 원죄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고요. 전 세계의 사람에 대해서 돈을 물어줘야 되는 그런 엄중한 상황에 처했다는 거. 예, 사실 기쁜 소식이죠. 중국 공산당을 더 이상 예, 모가지를 틀어줄 수 있는 그런 확실한 근거를 마련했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열한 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열한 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제가 뭐 반중 방송하다 보니까 계속 신고당하는데요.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예, 구독돼 있으신 분은 좋아요 한번 눌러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열한 시 방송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